식당에서 할머니 한 분이 갑자기 숨을 못 쉬고 뒤로 쓰러지는 모습을 목격한 대학생들. 침착하게 할머니를 식당 바닥에 눕힌 뒤 군대에서 배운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는데, 생명이 위급한 상황에서 기지를 발휘해 소중한 생명을 살린 대학생 박찬식 씨와 친구들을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겠습니다. 기지를 발휘해서요. 쓰러진 노인을 살린 대학생들의 얘기인데요. 대학생 누굽니까?
대학생 세 명이 오늘 주인공인데요. 첫 번째 주인공은 울산과학대학교 기계공학부에 재학 중인 박찬식 씨입니다. 성인이니까요. 그리고 친구 둘이 있는데 동명대학교 박영근, 신라대학교 김대훈 씨인데요. 앞서 설명이 나왔습니다만 셋이 친구인데 울산의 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다가 옆에 모르는 육십 대 여성이 갑자기 쓰러집니다. 갑자기 쓰러져서 위급한 상황에 아, 이 세 명의 친구들이 기지를 발휘했고 특히 박찬식 학생이 심폐소생술로 그 여성을 살려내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제 친구들 저 세 명이 이제 식당을 찾아서 식당에서 아마 이렇게 뭘 기다리고 있었던 음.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박찬식 씨는 예상치 못한 장면을 보게 됐습니다. 당시 상황을 듣고 오겠습니다.
식당 들어가고 이제 음식을 주문하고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친구가 갑자기 뒤에 할머니 좀 봐봐라, 뭐 좀 상황이 안 좋은 것 같다. 그래서 한 삼십 초 가량 이렇게 지켜보니까 할머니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친구가 이렇게 할머니 잡고 그 땅바닥에 이렇게 편안하게 눕혀드렸는데 이거는 상황이 그 심폐소생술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고 친구가 일일구에 전화해가지고 일일구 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저희가 그 할머니 호흡을 돌려놓고 근육들이라든가 막 뭉칠까봐 저희가 옆에서 마사지 좀 해드리고 구급 대원들이 오셔갖고 그렇게 할머니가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저, 저 제가 그 씨씨티비 영상 보면 그대로 드러나네요. 이제 밥 먹고 밥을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그 뒤에서 할머니가 그냥 쓰러지려고 하는 위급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맞네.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눈썰미가 좋다고 해야 될까요? 박찬식 씨 일행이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한 친구가 뒤에 할머니가 좀 이상한데 좀 예, 지켜보라라고 했는데 저렇게 뒤로 쓰러진 겁니다.
네. 아, 저 할머니 봐요. 네.
그래서 딱 팔을 잡았을 때 이미 할머니가 호흡도 불안정하고 그러니까 눈도 제대로 못 뜨면서 이렇게 침이 흘렀다는 거죠. 그러니까 호흡이 전혀 멎어버린 상황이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급작스럽게 이 그 도움의 손길을 준 겁니다.
아, 저, 그, 저 보면 이제 할머니가 저렇게 이제 뒤로 막 이렇게 쓰러지는 장면인데 그 박찬식과 그 친구들이 침착하게 이제 구조에 나서는 장면도 봤는데요. 어, 당시 상황 얘기 다시 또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살면서 이런 적이 처음이라 가지고 좀 당황은 했는데 저희랑 먼 것도 아니고 저희 바로 뒤 테이블이라서 저희가 바로 이렇게 움직여졌던 것 같아요. 제가 할머니한테 가면서 친구한테 일일구에 전화를 해가지고 신고를 해라. 그리고 심폐소생술을 혼자 하는 데는 조금 제가 숙달된 게 아니니까 친구한테 기도 확보를 좀 부탁하고 제가 심폐소생술을 했습니다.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정도 한다는 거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배워가지고 알고 있었고, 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 주변에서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하니까 할머니 호흡이 돌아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제 체감상 느낌으로 되게 오래 한 것 같았거든요. 하면서도 이게 할머니가 아차해갖고 잘못되시면 제 잘못이 아닌가 좀 자책감도 들었는데 할머니 그래도 호흡을 하시고 눈을 뜬 걸 보니까 아, 천만 다행이다. 약간 안도감을 좀 느꼈어요.
그러니까 다들 똑같은 얘기예요. 하면서도 이게 제대로 해야 되는데 안, 잘 안 되면 어떡해.
그렇죠.
그런 걱정도 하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사실 옆에 그냥 밥 먹는 사람도 옆에 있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있는데 지금 군대 얘기를 했습니다.
예.
군에서 저걸 배우기도 하지만 요새 가장 잘하는 데가 예비군 훈련에서 저걸 다 알려줍니다. 예비군 훈련하면서 실습도 하고 하는 걸 아마 이 박찬식 씨뿐만 아니라 친구들 다 좀 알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한다고 확신이 있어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하면서도 와, 안 될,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했지만 친구는 일일구에 전화하고 본인은 계속 시키는 대로 군대에서 시키는 대로, 아, 예비군 훈련 시키는 대로 분당 몇 번씩 딱 하니까 이, 삼 분 딱 지니까 지나니까 할머니 호흡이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박찬식 씨 그 얘기했잖아요, 앞서. 정말 한참 한 것 같은데
네.
음, 네.
이, 삼 분 정도 지나서 돌아갔다. 그러니까 자기는 얼마나 그 긴장하면서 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친구들도 역할을 잘 나눠서 했기 때문에 할머니를 구할 수 있었던 거죠.
네, 일단 할머니 딱 발견했으니까 일일구부터 전화를 해, 일일구에 전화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박찬식 군이 그 김대훈 군한테 어, 빨리 일일구에 전화해라 그래가지고 김대훈 군은 일일구에 전화를 하고 있었고요. 또 박찬식 군이 이제 그 흉부 압박을 하고 있는 사이에 이제 박영근 군이 이제 기도 확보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일사불란하게 자기 역할을 했던 거죠.
예. 그 지금 얘기한 것처럼 박찬식 씨가 이제 군대에서 이 그 심폐소생술을 배웠기 때문에 잘 그 현실 적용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네. 예. 어, 저 예비군에서 배웠다고 그래서 또 해병대 섭섭할 것 같아서 얘기해 드릴게요.
예.
<laughs> 어, 이 이천십육 년 칠월에 이 박찬식 씨가 해병대 이사단에서 복무하고 제대를 했답니다.
예.
어, 그때 해병대에서 주기적으로 심폐소생술 관련 교육을 받았고요. 아직까지 그 교육 내용이 좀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덕분에 본인도 대처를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때 교육 받을 때는 전부 마네킹 가지고 하거든요. 마네킹 가지고 하는데 요번에 실제로 사람한테 한 건 좀 처음이라서 음. 많이 떨리고 또 잘못되면 어쩔까 하는 어떤 두려움 같은 것도 있어서 하던 교육 때 그 배운 거 그대로 비슷하게는 하려고 애를 썼다고 합니다.
예.
예.
자, 이렇게 기지를 발휘해서 소중한 생명을 살린 박찬식 씨 겸손한 소감을 밝혔는데요. 더욱더 눈길이 갔습니다. 박찬식 씨의 얘기 더 들어보겠습니다.
할머니한테 직접 들은 건 없고 할머니 사위분이 전화 오셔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할머니 앰뷸런스 실려갖고 경황이 없어갖고 감사의 말을 못 표현했는데 다음날 전화 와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면서 이렇게 인사가 왔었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했는데 그렇게 감사를 표하니까 조금 민망하면서도 좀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때는 상황이 별로 안 좋았는데 병원 가갖고 지금은 통원 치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예전처럼 완치하셔갖고 그냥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그 할머니 가족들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할머니 가족의 연락이 왔어요.
네, 너무 고맙죠. 사위한테 연락이 와서 너무 감사하다, 경황이 없어서 그때 인사를 못했다라고 하는데 이 박찬식 군이 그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조금 이렇게 민망하긴 한데 자랑스러웠다고요. <laughs> 자랑스럽죠. 당연히 최고의 일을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지금 그 당시에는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지금 통원 치료를 지금 받고 있고 아마 이 세 사람도 마찬가지로 할머니가 좀 완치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똑같이 하는 얘기지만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라는
네.
음,
<laughs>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예.
근데 사실 당연히 해야 할 일이 절대 아닌 게요.
예.
이 호흡곤란이 오게 된 이후 이 분에서 삼 분을 보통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 분이 넘어가면 뇌 세포들이 죽기
예.
음.
시작하는 거예요. 설령 그 이후에 깨어나도 심각한 질환에 시달리게 되는데 그걸 지금 박찬식 씨가 막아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 주변에 본인이 당연히 잘한 것도 아니고 가만히 있었는데 식당 주인분이 나중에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거는 정말 칭찬할 일이라 해서 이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 대학교에 연락을 해서 이 소식이 알려지게 된 거거든요.
어. 음.
그 얘기를 듣고 뭐 나 정말 별일 아닌 줄 아는데 정말 고맙다라고 얘기하면서 심폐소생술 주변 분들이 다 배웠으면 좋겠다.
음.
예.
이걸 꼭 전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저는 이 사건 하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뭐냐면 아마 다들 식당 가지 않겠습니까?
음.
네.
예, 예.
저렇게 뭐 서너 명 식당 갔는데 누군가가 저렇게 쓰러졌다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내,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음.
저는 막 당황해가지고 땀 뻘뻘 흘렸을 것 같아요.
긴장하고 못할 가능성이 아주 높죠. 그래서 심폐소생술 이 씨피알 이거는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 저도 뭐 장교를 오래 하다 보니까 예비군을 최근까지 한 기억이 나거든요.
예.
저는 뭐 비슷하게 배웠기 때문에 만약 저런 일이 발생하면 저는 가서 제가 할 겁니다.
예.
할 건데 이거는 좀 우리 일반 국민들이 딴 거는 몰라도 심폐소생술은 조금 정확하게 익혀두면 아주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기도를 확보 이제 가슴 흉부 압박을 하는 거죠.
예, 흉부압박이요.
맞습니다.
예.
기도를 열어놓고 분명히
열어놓고.
입을 열고.
한 사람 지정해서 신고를 좀 해달라고 지정을 하고요.
예.
본인은 직각으로 해서 계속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슴에 압박을 가하고 그게 계속 반복해서 십 회씩, 십 회씩 이, 삼 분을 하게 되면 그렇다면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일 분에 한 백 회에서 백이십 회를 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백이십 회. 엄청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이, 삼 분 만에 이제 회복이 됐고 돌아왔고 어, 참 대견한 일을 했습니다.
예.
어, 평소에 우리가 이제 생활하면서 이런 일이 다, 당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예.
이 사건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예.